자, 네, 안녕하세요. 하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다시 그 복귀 기념으로 제가 잠시 핸드폰 때문에 그 고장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대로 방송을 찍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잠시 동안은 쉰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아무튼 죄송하고요. 이제부터 조금씩은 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험 기간이긴 한데 조금씩 가끔씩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쯤? 일단 영 점 십육 점 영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 깔끔한 스킨이, 아, 제 스킨이 바뀌었죠. 깔끔하게. 이게 지금 깐지 지금 별로 안 돼가지고 저희 적응을 못했어요. 어, 삼 인치 시점이 어딨지? 아, 여기 있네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제 넥타이가 바뀌었습니다. 뭐 별다른 건 없지만 넥타이가 바뀌었죠. 그래도 그 전보단 나을 겁니다. 그건 아닌가? 자, 아무튼 어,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어, 일단 싱크 문제가 없을 거예요. 폰을 바꿨기 때문에. 자, 일단은 달라진 거는 뭐 이런 프라즈마탄 이런 것들이 좀 생겼는데, 프라즈마면 벽돌 뭐 이런 거 있어요. 뭐 이거는 어두운 프리즈마린, 이걸로 집 짓기를 한다면 좀 이쁘겠죠. 자, 그 외에는 이게 생긴 것 같아요. 가디언이라고 벽 색깔하고 좀 위조가, 그러니까 위장이 되는 그런 색깔이죠. 장어 같은 물장어, 전기장어 같은데. 자, 물에 놓으면은 죽, 죽을 그것도 아니고. 어, 그 외에는 또 자, 이게 생겼어요. 신호기. 여기다 뭘 놓으면은 신호가 되는 걸로 아는데, 아, 여기 중에서 금 같은 걸로 넣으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야, 이거 안 되네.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지금 까먹어가지고, 자, 나중에 제대로 리뷰 영상 올릴게요. 젠토 계절. 음, 그 외에는 추가된 게 없는 것 같네요. 네, 지금까지 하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버였습니다. 어, 이게 좀 많죠? 끄고 싶다.